또 신났다 신났어. 또 춤춘다 또 <laughs> 여기서. 아이고 아이고 야, 점프 죽이는데. 이거 진짜 소라면 대박. 살았냐 죽었냐. <gasps> 살았어. <laughs> 난 미쳤다. 이야, 여러분들 이게 주먹소라. <laughs> 이런 걸 잡으러 와야지. 아이고 때깔 죽인다. 이야, 사이즈 봐. 미쳤지. 이런 걸 잡으러 와야지. 아, 재밌다 재밌다. 자, 안녕하세요, 해피캠입니다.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은 우리 해군님들과 수중 해루질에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당진권에서 수중 해루질로 어떤 어종들을 잡을 수 있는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신나는 해루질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오늘 바람도 없고 물색도 좋고 아주 기분 좋습니다. 오늘도 용왕님의 어복이 얼마나 있을지 기대를 하면서 찬찬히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꽃게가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용왕님 꽃게 한번 주세요. 내가 다니고 내가 볼을 만드니 큰일 났어요. 여기는 소라, 낙지, 키조개, 잡다한 고기들 이렇게 나오는 것으로 물골도 없어서 안전해. 벌써 이렇게 잡았다고? <laughs> 잠깐만. 야, 오자마자 박하지 뭐 이렇게 많이 잡았어? 박하지 잡아놓고 꽃게래. <laughs> 야, 우럭이 알 뱄나봐 얘. 빵빵해 배가. 이거 봐. 어휴, 이거 한번 해 떠먹어도 되겠다, 그지? 근데 살려줍시다. 에이, 소라 슛. 살았냐 죽었냐? 어, 살았어요? 살았어요, 살았어. 자, 여러분들 소라. 자, 소라 한수 했습니다. 어이구야, 좋다. 이제 시작. 자, 소라 한수 했습니다. 와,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오, 수중 해루질로 소라 한수 득점. 야, 이제 나오기 시작했어요. 물색 아주 기가 막힙니다. 피조개, 피조개, 피조개 한수 발로 슛. 음, 야, 좋죠? 땡글땡글하니. 오, 좋아요. 이거 바닥에 봐봐, 이거 소라 길이 있어. 따라가야지. 여기다! 찾았다! <laughs> 찾았다! 소라 길. 길 보고 찾았어요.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슉. <laughs> 자, 여러분들, 소라 길 보고 찾은 또 소라 한수 득템. 야, 이거 괜찮은데. 근데 때깔 이렇게 지저분하니. 게까지 게까지 너 일로 와봐. 요즘에 너 맛있을 때야. 게까지 한수도. 이야, 잡았습니다. 요허, 알 뺐다. 노란색 알 뺐어요. 살려줘야겠다. 가! 꽃게, 꽃게, 꽃게. 여러분들 꽃게. 자, 기준 이상 사이즈. 자, 한수했습니다. 오, 괜찮고. 또 한번 잡아볼게요.
박하지는 왜 이렇게 많니 여기? 박하지 <laughs> 또 신났다 신났어. 또 춤춘다 또 <laughs> 여기서. 아이고 순놈 순놈 박하지 하나. 아이고 야, 점프 죽이는데. 가만있어, 시끄러워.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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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또 날라다녀 여기. 이거 꽃게다. 와, <laughs> 또, 또 날라다니는 거, <laughs> 날라다니는 거 여러분들 <laughs> 날라다니는 거 하나 더 있습니다. <laughs> 이거 영상을 못 찍었어, 날라다니는 거. <laughs> 이거 어쨌든 한수 득템. 이것도 소라 같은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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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갯가재, 갯가재도 올라와. 일로와. 갯가재도 하나 보고 소라도 하나 보고. 어휴 좋아요. 야, 이거를 담아야 되는데. 야, 박하지 너 절로 가, 절로 가. 이씨. 소라 보여요, 보여요. 이제 소라 보여요. 또 있어 여기. 와, 주먹 소라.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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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어, 뭐야 뭐야, 꽃게다 꽃게다. 와 와 와, 꽃게다 꽃게다. 여러분, 여러분들, 와, 겁나 커 겁나 커 겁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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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야, 일단 밟아 밟았어요. 와, 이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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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역시 순놈이야. 역시 빨라. 야, 근데 엉겼다 이거. 와, 일단 한수 했습니다. 와, 이야. 근데 큰일 났어. 그물을 다 <laughs> 옮겨버렸어 씨. 이제 큰일 났어. 드디어 떴어요. 오, 사이즈 괜찮죠? 오케이, 한수. 소라 또 한 마리 잡으면서 꽃게를 보는 또, 아, 기가 막히다. 야, 낙지다. 낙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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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지. 오호. 야, 여러분들 대갈 낙지. 낙지도 한수 했습니다. 오, 땅속에 들어가고 있어. 족대로 팠어. <laughs> 나 뭘로 갔다 있지. 나 일단 들어가 있어 너. 지난번에 이렇게 갖고 다니다 보니까 도망가더라고요. 야, 네, 좋죠. 오호, good shot. 들어가 있어봐. 너네 외로우니까 친구들 잡아줄게. 어, 또 유리알 같다, 유리알 같아. 어, 와, 물색 죽이지 않나요? 이게 수중 해루질의 제맛. 어, 물색만 봐도 기분이 좋습니다. 왔다, 여기 있다, 소라. 소라 여기 여기 발로. 아, 영상을 안 보일지 몰라도 발로 한번 잡아 올려볼게요. 어휴, 야, 소라 제법 나온다. 이봐요. 와, 딱 사이즈 좋고 기분 좋고. 어휴, 이제 텐션 또 업되려고 그래 이제. 바닥에 뭐 있는데? 소라냐? 소라냐? 어머, 소라네. 어머 어머 어머, 소라야. 나 아닌 줄 알았는데. <laughs> 돌멩이 같아서. 야, 소라 투수.
키조개다.
키조개요?
어.
그죠? 이게 내가 뭐라 했잖아요. 와!
이야, 크다.
크다! 형님, 이거 어떻게?
이렇게 큰 거를 못 잡지. 발로 파.
자, 집게로 찍어봐.
집게를 안 돼. 많이 파야 돼. 많이 파고 집게로 해. 갈고리를 갖고 올걸. 야, 여기 키조개 또 있다.
어떻게 생겼어?
여기, 여기.
어머, 진짜.
크죠? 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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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네.
이걸 어떻게 캐?
못 캐요. 집게를 한번 집어넣어봐요, 이 입구에다가.
한번 해보시지.
<laughs> 제가,
나는 경험이 없어갖고 여기 지금 찍어 넣어놨어요.
아이, 그, 길게 뭐 하나 만들어 갖고 다녀야겠다. 낙지. 아, 또 낙지 한수 했습니다. 어휴. 자, 여러분들. 낙지 한수 득템. <laughs> 아, 재밌어, 재밌어. 이야, 이거 뭐야? 주먹소라야? 이거 진짜 소라면 대박. 살았냐, 죽었냐? 살았어! <laughs> 난 미쳤다. 이야, 여러분들. 이게 주먹소라. <laughs> 이런 걸 잡으러 해야지. 아이고. 이야, 때깔 죽인다. 이야, 사이즈 봐. 미쳤지?
와.
이런 걸 잡으러 와야지. <laughs> 아, 재밌다, 재밌다.
근데.
도다리, 도다리, 도다리. 여러분들, 도다리. 발로 슛! 이야, 잡았어! 여러분들. 어머, 어머, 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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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미쳤나봐. 가만있어. 이야, 도다리. 여러분, 도다리 한수. 이야, 자연산, 아, 때깔 죽입니다. 일단 들어가 있어. 이십오, 삼십. 들어가 있어. 어, 소라길. 소라길. 이거 따라가 보자. 소라길. 아, 뻘물이야. 소라길 따라왔는데 뻘물이야. 어, 방금 차였는데 뭐? 차였는데? 슛! 그렇지! 오유! <laughs> 소라길 왔는데 뻘물 생겼는데 발에 차였어요. <laughs> 그래서 한소득템. 어휴, thank you지, thank you야. 이, 이모님 도다리 드려요? 예.
잡으셨어?
네.
네, 진짜 안, 안 드실 거면.
응, 여기 있습니다.
예,
여기, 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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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감사합니다.
어디 많이 잡으셨나? 오, 그래도 좋아. 나쁘지 않고 그냥 조촐하게 잡으셨네. 봐봐, 봐봐, 봐봐. 오, 제일 많이 잡았어! <laughs> 여기서. 오, 제일 많이 잡았어.
뭐 낮은 데로만 다녔는데?
어, 이거 소란가? 오, 크다. 이거 소라 크다. 아니, 조기, 조기인가? 소라 크다, 이거 진짜. 형처럼.
<laughs> 기대하게 만드는 재주가 있구나. <laughs> 사람 오게 만들어서. <laughs> 아, 키조개 또 보고야 말았네, 씨. 이거를 좋게 어떻게 하는 방법이 없나? 틀어서? 엄청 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걸 놓. 놓아서, 놓아서 입을 다물면 얘를 돌려. 아, 뻘무 생겼어.
안 잡아. <laughs> 와, 여기 키조개가 제법 많네. 응? 금은 뭐해? 장비를 안 갖고 왔는데. 소란수. 또 소란수. 이허. 일단 얌전하게 있어봐. 친구 또 잡아 올려줄게. 아이고야, 소라. 소라, 어이구. 소라가 하나씩 제법 나와주네. 어이구야. 좋습니다. 또 한수. 야, 야, 키조개 또 봤어. 나 어떡해. 키조개를 또 봐버렸어. 야, 키조개 많다 여기. 맘먹고 막 많이 잡겠다. 와, 진짜 크다. 야, 이걸 못 잡겠다 씨. 아유, 오늘 네 마리째 보는 거, 네 마리째. 와, 이거 뭐야? 대형 피조개다. 엄청나게 큰 피조개. 와, 씨. 그냥 사이즈가 아니야. 엄청나게 커. 우와, 미쳤다. 역대급. 우와, 이거 봐. 우와, 우와, 사이즈. 주먹, 주먹. 아, 나 오늘 키조개 오늘따라 왜 장비 안 갖고 오니까 잘 보이는 거야. 나 네 마리 봤어. 어따, 주먹이. 주먹이 아니라 반주먹이. 슛! 야후. 자, 어? 또 갔어? 또 슛! 소라. 어이, 또 한 수. 자, 네 수 했습니다. 슛! 다섯 수. 일단 다섯 수. 너는 일단 들어가 있어. 우와따, 주먹 소라. 이야. 자, 소라 또 한 수. 득득. 소라 여기 보이시죠? 여기, 여기. 발로 슛. 이야. 놀래미 엄청나게 크죠? 놀래미 한번 잡아봐. <laughs> 쉬었죠? 못 잡았죠? <laughs> 여기도 소라 슛. 이야, 나랑 이만큼 잡았어요. 이야, 괜찮죠? 오, 잡다 보니까 뭐 <laughs> 네다섯 마리가 쌓여있어. 자, 일단 들어가 계시고. 어, 어, 나름 괜찮아요. 오, 꽃게도 잡고, 어, 주먹소라에, 어, 나름 괜찮은 사이즈에서 잡았습니다. 아, 그래도 소라래도 좀 간혹가다 나와주니까 기분은 좋네요. 이제 간조가 되고 적당히 먹을 만큼 잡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대상어종이 꽃게인데 꽃게가 생각보다 없어요.
그물을 많이 쳤나봐. 없어 없죠. 물속이 잘 나와서 신나는 해루질 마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많은 양을 잡지는 못했지만 이렇게 소라와 꽃게와 키조개 등등 이렇게 잡고 철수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즐거운 해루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다음에 뵙겠습니다. 조과 구경.
낙지가 그 안에 여섯 마리.
음, 여섯 마리? 여기는 게하고 소라하고 많이 잡았어, 많이 잡았어. 제법 잡았다. 이야, 야, 얘는 사이즈 되게 좋다. 어이야, 안 떨어지는 거 봐. <laughs> 예, 이야. 와, 사이즈 봐요.
아니, 얘, 얘도 큰데 얘도 큰데.
이야, 미쳤어.
Good.
문어급, 문어급. 이야, 좋다.
축하해.
어, 축하, 축하. 야, 소라는 또 이렇게 잡았어요.
난 그래. 마음에서 그래도 막장만 잡아서.
많이 잡았어. 오. 그래, 해루질 끝나고 이 맛이지. 응? 와, 이것도 다 준비해 주시고 주먹밥. 이야, 전도. 이걸 그냥 먹어? 술도 없이. <laughs> 음, 맛있다, 맛있다.
소라 부침개.
응? 소라 부침개라고?
맛있어.
음, 그러네. 소라를 얼마나 잡아왔으면 부침개를 해 먹어. 고급 요리구만.